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글로벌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세계 주요 국가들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을 시작으로 일본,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순서로 각국의 주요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국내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소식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한미 관세와 안보 팩트시트에 대한 국민의힘 비판을 경제 재뿌리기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여야 간 경제정책 갈등이 드러나면서 정부의 대미 협상 성과를 둘러싼 논란이 지속될 전망인데요. 한미 무역투자협정 체결 후속으로 자동차와 반도체 관세 장벽 해소를 통해 경제 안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충남 천안 이랜드 패션 물류센터 화재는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형 화재로 피해가 확대되면서 소방당국이 총력 진화에 나서고 있는데요. 산업안전 규제 강화 논의가 촉발되며 정부가 사고 원인 조사와 재발 방지 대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산업안전법 개정 논의와 연계되어 현장 안전 기준을 강화하는 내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대를 돌파했습니다. 주요 아홉 개국 중 가장 큰 폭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글로벌 경제 불안과 한미 협상 영향으로 기업 투자 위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재정정책 재검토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엘지 등 주요 그룹들이 팔백조 원 규모의 국내 투자를 발표했습니다. 평택 오 공장 건설 등 대규모 프로젝트를 착수하는데요. 경제 활성화와 고용 창출을 목적으로 하며 정부의 세제 개편안과 맞물려 증권 거래세율 인상을 통해 공정성을 높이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울산 발전소 붕괴 사고로 다섯 명이 사망한 가운데 대통령이 엄중 처벌을 약속하며 국민 안전을 강조했습니다. 산업안전법 강화 움직임을 불러일으키며 건설 현장 기준 재검토가 이뤄질 가능성이 큽니다. 스포츠 소식입니다. 유이십이 축구 대표팀이 중국에 완패하며 아쉬움을 남겼고 유십칠 팀도 월드컵에서 탈락했습니다. 청소년 스포츠 육성 정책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소식입니다. 남서부 사쿠라지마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사 점 사 킬로미터 높이까지 화산재를 분출하면서 항공편 취소와 주민 대피를 초래했는데요. 기후변화와 지진 활동 증가로 자연재해 빈도가 상승한 배경이 있습니다. 정부가 화산재 낙하 경보를 발령하며 안전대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 해경 함정이 센카쿠 열도를 통과하면서 영토 분쟁이 재점화됐습니다. 일본 해상보안청이 대응하고 있으며 미일 동맹 강화 논의가 가속화될 전망인데요. 외국인 투자 심사법 개정과 연계되어 국가안보 위협평가를 세밀하게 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일본 경제가 칠월에서 구월 분기에 일 점 팔 퍼센트 위축됐습니다. 육 분기 만에 첫 하락을 기록했는데요. 수출 타격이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재정건전화 목표를 강조하면서 안티스토킹법 개정을 추진 중인데요. 이 법안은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를 강화해 온라인 추적 행위를 규제하는 내용입니다. 다카이치 총리의 비핵 삼원칙 재검토 발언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원폭 피폭자들이 반발하며 평화 역행위라고 비판했는데요. 헌법 개정 초안 논의와 맞물려 자위대 역할 확대를 포함한 법안으로 국민투표가 예상됩니다.
일본 항공이 객실 승무원에게 운동화 착용을 허용했습니다. 근무 환경 개선을 추진하는 조치인데요. 젠더 평등 강조의 일환으로 에이아이 기본계획 법안과 함께 에이아이 윤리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북한 납치 피해자 문제는 사십팔 년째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귀환 대기가 이어지면서 정부가 외교 압력을 강화하고 있지만 뚜렷한 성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소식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에프스타인 파일 공개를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전 반대 입장에서 역전한 것인데요. 공화당의 파일 공개 투표를 촉구하면서 정치적 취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의회 투표가 임박한 상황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채택 개정안과 연계되어 연방형사 지침을 개정하며 약물범죄 양형 기준을 완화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크립토 산업의 어두운 면이 드러났습니다. 트럼프가 크립토 사업을 추진 중인 가운데 산업 내 불법 거래가 이백팔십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사기와 돈 세탁 문제를 강조하며 규제 강화 논의를 불러일으킬 전망입니다. 국제학생 등록이 올해 가을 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신입 국제학생이 크게 줄면서 대학 재정 타격이 예상되는데요. 이민정책 변화로 비자 처리 과정을 강화하는 새 규정과 맞물리고 있습니다. 연방항공청이 항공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정부 셧다운 후유증으로 제한됐던 항공편이 정상 운영을 재개하는데요. 사십삼 일 셧다운의 경제 불확실성을 해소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의회 법안처럼 원주민 관광개선법 개정을 포함한 정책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샌디에이고에서 밀입국 보트가 전복되면서 네 명이 사망했습니다. 국경보안 강화 논란이 재점화됐는데요. 텍사스 헌법 개정안처럼 세제 완화와 부모 권리 강화를 고려 중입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는 의회가 가장 엄격한 낙태금지 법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여성 권리 논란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제이 수정헌법 관련 소송과 함께 총기 규제 법안의 헌법성도 다루고 있습니다.
영국 소식입니다. 트럼프가 에프스타인 파일 공개를 지지하면서 공화당의 공개 투표를 촉구했습니다. 역전된 입장을 밝힌 것인데요. 엠에이지에이 내부 반발을 피하기 위한 조치로 보이며 영국에서도 미디어 자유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이민 규칙 변화로 고잠재력 경로를 완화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노동당 정부가 난민 정책을 대대적으로 개편했습니다. 난민 권리를 축소하고 자동 혜택을 종료한다는 내용인데요. 신청 증가에 대응한 조치로 인권단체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이민기술 비용 규정 개정으로 고용주 부담을 늘려 기술 훈련 지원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재무장관이 고가주택에 신규 세금을 부과합니다. 부동산 시장 안정을 노린 조치인데요. 인플레이션 안정 유지와 맞물려 금리 인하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고용권리 법안으로 집단 해고 규제를 강화해 노동자 보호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카리브 국가들이 영국을 방문해 노예제 배상을 논의합니다. 역사적 불의 청산을 위한 것인데요. 보상 규모 협상이 핵심이며 이민규칙 변화로 좋은 성격 요구를 강화하는 내용과 연계됩니다. 국제학생들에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국제학생의 창업 비자 전환이 가능해지면서 경제 기여를 유도하고 있는데요. 키어 스타머 총리의 중국 간첩 혐의 증인 공개와도 연계될 수 있습니다. 보스턴 공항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십 대의 차량이 공항에 버려지는 추세가 보고되는데요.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프랑스 소식입니다. 프랑스가 예산 전쟁에도 불구하고 구십억 유로 규모의 신규 기업 투자를 확보했습니다.
경제 안정화를 위한 노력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신규 법안으로 대출 규제를 강화해 금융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파리 연쇄 테러 십 주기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백삼십 명의 희생자를 기리며 마크롱 대통령이 아픔을 강조했는데요. 옴니버스 지침 개정으로 지속 가능성 보고를 간소화해 기업 부담을 완화하는 내용과 맞물립니다. 루브르 박물관에서 보안 스캔들이 발생했습니다. 벨기에 틱토커들이 모나리자 근처에 작품을 몰래 설치하면서 보안 논란이 일었는데요. 이피피오 협력 강화 개정안으로 범죄 대응 효율성을 높이는 배경이 됐습니다. 사르코지 전 대통령이 곧 석방될 예정입니다. 정치적 귀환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프랑스 정치판 재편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옴니버스 아이 개정으로 기업 보고 의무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인도와 프랑스가 가루다 공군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전략적 파트너십 강화로 군사기술 교류가 확대되고 있는데요. 연금개혁 중단 법안 통과처럼 퇴직 연령 인상을 유예하는 내용입니다. 파리 경찰이 몽파르나스역에서 칼을 든 남성을 총격했습니다. 테러 대비가 강화되면서 공공안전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일 소식입니다. 미국이 카리브해 일만 오천 명의 군사를 파견하면서 독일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국제보건규정 개정으로 팬데믹 대응 협력을 강화하는 내용과 연계되고 있습니다. 메르츠 총리는 국민 인내심의 한계에 봉착했습니다. 공약 미달성으로 극우 세력이 득세하면서 정치 불안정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십일월부터 시민권법이 바뀌어 이중국적 허용과 체류기간 단축이 시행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부채 증가 예산이 승인됐습니다. 경제 안정화를 위한 구제 조치가 포함됐고요. 새 숙련 이민법으로 직업훈련자의 이민을 용이하게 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주총리가 핵발전 복귀를 촉구했습니다. 소형 핵반응기 건설을 제안했는데요. 탈원전 정치책 재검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바이오 연료 법안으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높이고 있습니다. 독일이 미국과 삼십오억 달러 규모의 미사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에스엠 육 미사일을 도입해 국방을 강화한다는 것인데요. 의료 대마초법 개정으로 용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독일, 스페인의 전투기 협상이 재개됐습니다. 지연됐던 프로젝트가 다시 시작되면서 유럽 방위 산업 협력을 상징하게 됐는데요. 공급망 법 개정으로 기업 부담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주요 국가들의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내일 전 세계 주요 국가의 헤드라인 뉴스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